망루가 품은 뼈아픈 역사는 풀 한 포기로 태어나. 망루는 방어, 감시, 조망을 위하여 높은 곳에 사방이 잘 보이도록 지은 건물이다. 무엇을 감시하고 방어하고 조망하려 했을까? 시절을 호령하던 망루는 이제 거친 비바람에 세월의 때가 덕지덕지 끼어 볼품없는 초로가 되었다. 임실과 오수에 덩그러니 던져지듯 남은 망루를 통해 우리는 무엇을 알아야 하고 깨달아야만 하는 것일까? 늦가을, 임실로 향하는 길은 온통 은행으로 노랗다. 망루로 가는 길이 전등을 밝힌 듯 환하다. 오수 망루에서 울리는 공포 사이렌. 임실 오수하면 먼저 오수 의견을 떠올리기 마련이다. 술을 마시고 풀밭에 잠든 주인을 살리기 위해 불길을 막은 개. 죽은 개를 묻은 자리에 꽂은 지팡이가 나무가 되었다 해서 붙은 이름 오수. 오수 의견 이야기가 이토록 강렬하니 망루가 무슨 이야기거리가 되겠는가 싶은 생각으로 오수면에 도착했다. 오수 망루는 오수면 한복판에 빨간 굴뚝 같은 모양새로 서 있다. 천구백사십 년에 세워진 오수 망루는 일본이 태평양 전쟁을 일으킬 때 건설되었다. 한때 오수는 임실의 중심지로 남원, 순창, 장수 일대 열두 개 면에서 가장 번성했던 곳이었다. 특히 오수는 뽕밭이 있어 비단을 만들었기에 일제강점기 때 일본인들의 왕래가 잦았다. 또 이곳에 오일장이 열리면 주변 지역에서 사람들이 일제히 모여들었으니 망루가 이곳에 세워진 건 자연스러운 현상이었으리라. 태평양 전쟁 준비로 일본이 황국 신민화 정책을 강화했을 그 즈음 반일 감정은 극에 치달았다. 특히 임실은 삼일운동 때부터 청교도인들의 민족 저항이 가장 거센 지역이었다. 한국 독립운동사에 수록된 일본 측 자료에 의하면 성난 군중이 경찰관 주재소와 면사무소, 일본인이 운영하는 여관 두 개 동을 파괴했다고 하니 이들의 저항은 그저 말뿐이 아니었다.
오수에서도 일본은 전쟁 준비로 조선인들을 철저히 억압하고 수탈했다. 그것도 모자라 그들은 마을 한복판에 순사 주재소를 세웠으니 그 결과물이 바로 오수망루이다. 높이 십이 미터, 하부 지름 이 점 사 미터의 빨간 벽돌로 만들어진 오수망루의 꼭대기에는 육각형의 망대가 있다. 망대에는 여섯 개의 구멍이 뚫려 있는데 사방을 감시하기 위한 것이었다. 일본이 조선인을 감시하기 위한 역사의 뼈아픈 결과물이다. 가진 것 없는 자들에게 높고 웅장한 것은 억압의 상징이다. 억압은 수치를 낳고 자괴감을 낳는다. 자괴감은 자기 비하를 낳고 결국에는 조금만 억압을 가해도 마땅히 그러하다는 듯 스스로를 낮추고 기게 만든다. 일본이 겨냥한 정책은 바로 스스로의 파괴가 아니었을까? 그러나 안타깝게도 그들은 성공하지 못했다. 들풀을 짓이긴다고 뿌리까지 뽑힐까? 속수무책으로 뽑히지 않으려는 저항정신은 망루로 몰려든 사람들이 증명했다. 망루가 오히려 저항정신의 촉발체가 된 셈이다. 더는 무엇을 빼앗기겠는가? 남은 건 그들이 말하는 하찮은 목숨이지만 그 목숨 더는 하찮게 쓰지 않기 위해 낫과 호미를 들고 오수 망루 주위로 몰려들어 풀뿌리 민중의 힘을 과시했다. 천구백오십 년 한국전쟁 때 오수 망루는 또 한 번 아픔을 겪는다. 빨치산을 경계하는 초소로 쓰인 것이다. 망루는 빨치산이 나타났다 싶으면 사이렌을 울려댔다. 목적은 산불 예방과 치안 유지라고 하지만 결국 무언가를 감시하는 건 일제강점기나 한국전쟁 때나 다름이 없었다. 같은 동족끼리 망루를 사이에 두고 격전을 벌이는 그 뼈저림을 오수 망루는 어떻게 버텨냈을까? 사이렌 소리는 실상 망루가 부르짖는 통곡이었을 것이다. 무엇이 우리를 갈라놓았으며 대치하게 만들어 총뿌리를 겨누게 하는 것인지 그 이유를 알지 못하는 것은 결국 싸우려 드는 자도 맞서는 자도 마찬가지였다. 격동의 세월을 고스란히 품고선 오수 망루는 그 존재가 역사의 상실감을 보여주는 증거물이다. 은행나무를 껴안은 회문 망루. 오수 망루를 빠져나와 임실 회문산으로 방향을 바꾸면 우체국과 마을회관이 오밀조밀 모여있는 덕치면이 나온다. 차를 멈추고 창문을 내리니 단풍이 절정에 이른 은행나무 한 그루가 이방인을 가장 먼저 맞이한다.
코로나 여파로 면 소재지가 있는 회문 망루 주변은 휑하기 이를 데 없다. 우체국, 경찰서, 복지회관 주변은 싸늘한 기운만 감돌았다. 그곳에 거친 돌과 시멘트로 만든 회문 망루가 있었다. 커다란 은행나무가 뿜는 노란빛에 취해 그만 지나칠 뻔한 망루이다. 꼭 거인이 쓰다버린 뚜껑 달린 주전자 같은 모양이 재미있으면서도 이질적이었다. 회문 망루는 오수 망루와 마찬가지로 천구백오십 년대 전쟁으로 혼란스러웠던 시기 지역 방어를 위해 건설되었다. 이념 대립이 심화되고 빨치산과 군경의 대립이 오고 가는 때인지라 지역민들의 두려움은 이르이 말할 수 없었을 것이다. 하루는 빨치산이 내려와 총으로 위협하니 그들을 도울 수밖에 없었을 테고, 또 하루는 군경이와 빨치산을 도운 이들을 몰아세우니 하루도 마음 편히 살 수 없는 시국에 이들에게 망루는 어떤 의미였을까? 회문 망루의 원래 모습은 삼 층 높이의 건물이었다 한다. 하지만 지금은 그 흔적을 찾아볼 수 없다. 돌틈에 자란 초록빛 잡초만이 생기 없는 망루의 한 점 희망처럼 파릇하다. 망루 내부는 안타까울 정도로 휑했다. 그럼에도 나름 기둥을 대고 철골을 설치해 무너짐을 방지하려 애쓴 흔적이 역력했다. 근대 문화유산으로서의 가치를 아는 지역민들의 노고가 느껴졌다. 내가 사는 땅의 어제와 오늘을 말해주는 유산이야말로 내 정체성과 신념을 세우는 지표이지 싶다. 운암 저수지가 품은 운암 망루. 운암 저수지를 끼고 호젓하게 달리다 보면 어머니 자궁처럼 저수지에 푹 안긴 망루가 눈에 띈다. 물론 찾고자 해서 찾은 망루니 그냥 보면 모르고 지나칠 구조물이다. 도로변에 차를 세우고 창밖으로 고개를 내밀었다. 어디선가 가을 익는 냄새가 풍긴다. 고개를 들어 앞산을 내다보았다. 노랗게 그리고 빨갛게 물든 단풍 속에서 따닥따닥 모닥불 지피는 소리가 들렸다. 시골 전경은 어느 때보다 평화롭고 정겨웠다. 길을 건너니 망루로 내려가는 정갈한 계단이 보였다. 계단을 내려가니 반질반질한 돌길을 따라 왼쪽으로는 아담한 집 한 채가 있고 오른쪽으로는 운암 저수지가 햇빛에 반짝인다. 길 끝에는 높이 삼 미터에 어른 열 명이 손을 잡고 빙 둘러서야 할 정도의 너비를 한 돌과 자갈을 쌓아 만든 망루가 있다.
가을 햇빛이 돌에 반사되어 눈이 부셨다. 주춤주춤 다가가 안을 들여다보니 망루는 텅 빈 가슴을 안고서 하늘을 머리에 이고 있었다. 사막 한가운데 놓인 유형지를 방불케 하는 삭막함에 가슴이 쓰렸다. 망루로 들어가 안을 살폈다. 돌무더기를 쌓고 시멘트로 대충 바른 망루는 내 키보다 높은 곳에 여러 개의 구멍이 뚫려 있었다. 아마도 포를 걸어놓고 적을 감시했던 구멍이었으리라. 그 아래 심연처럼 어두운 막힌 구멍을 보고 있자니 더럭 겁이 났다. 뱀이라도 또아리를 틀고 있다 공격하면 어쩌나 하는 공포에 뒷걸음질 쳤다. 망루 안으로 찬바람은 계속 밀려오고 하늘은 조금씩 풍경을 달리했다. 뻥 뚫린 망루 한가운데 서 있자니 마치 우주를 유영하는 우주인이 된 듯했다. 막막한 심정은 이런 것일까? 사방이 막힌 벽과 고개를 들면 보이는 건 하늘뿐. 그들에게 오래전 그날은 지금의 나처럼 막막함이었을 것이다. 끝이 보이지 않는 격전 속에서 서로를 의심하고 고발하고 대립해야 했던 순간이 이 뻥 뚫린 하늘처럼 해소가 될 수 있기를 희망했는지도 모르겠다. 모든 것은 생성하고 소멸한다. 한 시대를 주물럭거렸던 독재자도 생을 마감하고 흙으로 돌아갔다. 이념 대립으로 벌건 눈 밝히며 상대를 향해 날을 세웠던 그들도 흙이 되고 거름이 되고 나무가 되고 물이 되고 꽃이 되는 나날을 거듭했을 것이다. 지나간 역사는 내 발 앞에 자란 풀 한 포기로 태어나 조그만 얼굴을 내밀고 소리 없이 응원을 건네고 있다. 임실의 새 망루 앞에서 나는 풀 한 포기와 이끼에 시선을 맞추었다. 감당하지 못할 일이 뭐가 있을까? 거친 광야에서 맞바람을 이기고 간 모든 이들에 비하면 내 삶은 그저 어린애 투정 같은 것이었다.